관중 여러분, 지금 남자 고등부 접영 오십 미터 결승 경기에 출전하는 선수들이 입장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접영 오십 미터 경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남자 고등부 접영 오십 미터 결승 출전한 여덟 명의 선수들 소개가 있겠습니다.
경기 순서 일일오 남자 고등부 접영 오십 미터 결승. 일 레인 정하진 강원특별자치도,
이십오 초 이이,
이 레인 강문식 강원특별자치도,
이십오 초 일육,
삼 레인 박도형 서울특별시,
이십사 초 칠오,
사 레인 한주영 서울특별시,
이십사 초 이사,
오 레인 안우진 인천광역시,
이십사 초 육칠,
육 레인 김태균 대전광역시,
이십사 초 구육,
칠 레인 성민준 경기도,
이십오 초 일칠,
팔 레인 정유창 대구광역시.
이십오 초 사이의 기록으로 여덟 명의 선수들이 결승에 진출했습니다.
네, 이십사 초대 선수가 네 명이고요. 이십오 초대 선수가 네 명입니다.
그렇죠. 자, 팔 레인의 정효찬 선수는 swim-off를 통해서 결승에 진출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선수들,
출발했습니다.
네, 지금 네, 다음 보겠습니다.
자, 접영 오십 미터 순식간에 경기가 끝이 납니다. 자, 여덟 명의 선수들 일직선으로 레이스를 펼쳐주고 있는데요.
네, 네,
삼십오 미터 지나면서 사 레인의 한주영 선수가 조금씩 선두로 나서는 모습입니다. 마지막 터치까지 지켜봐야 되겠죠?
네, 터치. 사 레인 한주영 선수가 이십사 초 일오의 기록으로 일 위를 차지하였고요. 이 위는 박도현 선수입니다. 이십사 초 삼오. 삼 위는 안우진 선수 이십사 초 육이의 기록입니다.
자, 삼 위의 선수가 두 명입니다. 일 레인의 정하진 선수와 오 레인의 안우진 선수.
네, 삼 위가 네, 그렇습니다.
자, 공동 삼 위가 나왔네요.
정하진 선수와 네, 안우진 선수가 공동 삼 위네요. 자, 성민준 선수는